뭐야, 아까는 완전 잘 자고 있어. 코까지 골면서. You're doing well, sir. Oh. Toddy, come on. Toddy, come on. 오이. 아, 진짜 웃겨. Run. Toddy, 저기 있잖아. 저기. You call him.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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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와. 대박. 어머, 어머. 대박이다. 와.
와. Goodbye. Toddy. Oh, you don't want to.
No, he's cozy.
Toddy. Why are you clapping? Toddy. You're not going. Toddy. I'm gone. Come on. Come on. Oh, <laughs> he's sighing. Come on. Just a quick one. Otherwise you're gonna cry at night. Come on. Come on. Oh. <laughs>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Toddy. This is not a dog. Let's come on. It's your favorite spot. Oh no. Come on. What's going on? Oh, it's just a kid. 아, 안 하네. 야, 너무 추워. 여기서 해. 여기서 해. 그래, 그래. 거기다 해. 아이고, 아니야. 일로 와. 아이, 진짜 추워 죽겠는데. 거기다 해, 거기다 해. 아, 진짜. Nice. Good boy. Good boy. 이제 좀만 하다가 집에 가자. 이야. 여기를 아주 좋아하는구만. 저 강아지가 가가지고 집에가 아니라 저기 지나가가지고. 냄새가 많은가 보다, 여기가. 정열적으로 맡으시는군요. 구독자분들이 너 멋진 강아지래. 알고 있나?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오, 깜짝이야. <laughs> 여기다 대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자기. 그렇대요. 뭔 생각해? 갑자기 <clears throat> 자다가 청소기 밑에 하는 거 소리 때문에 놀래갖고 왔습니다. 컴퓨터 하고 있으면 갑자기 와가지고 이 의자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와갖고 제 팔을 이렇게 딱 놓고 저를 돌려요. 이렇게. 그럼 자기는 딱 창문 보면서 즐기고 이제 즐기고 다 즐기면 이제 자기 방으로 가. 방이 아니라 자기 하우스로 갑니다. 제가 콩 장난감을 지금 주고 왔거든요. 그릭 요거트 해서. 와, 저거 누가 했는지 정말 잘 만들었다. 잘 먹었어? Did you eat well? <laughs> 다 먹었나 볼까? 보러 갈까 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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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확인해본다. 다 먹었나? 야, 아직 남았는데. 여기 뒤에 있네. 먹어, 뭐야. 저 뒤에 여기는 못 먹나? 난 또 다 먹었다고. 저 있잖아. 그게 다야? 아니, 이게 다냐고. 아유, 이렇게 더러워갖고 나도 먹기 싫긴 하겠다. 방구 엄청 끼겠다. 호두야, 그거 잡고 먹어야지. 가보겠습니다. 지나가봅니다. 모른다, 몰라. 잘 가. 어? 뭐야? 아씨. 갑자기 앉았어.